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 하나는 세례 요한이 이 땅에 와서 전도 사역을 시작하는 것, 그리고 우리 예수님이 세례 받으심, 이 두 가지 사건이 3장에는 중요합니다. 세례 요한은 이 땅에 와서 천국을 선포하고 회개를 촉구하고 세례 등 그리스도의 사역을 예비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이 땅에 와서 처음 메시지를 전했던 세례 요한의 메시지나 예수님의 메시지가 동일했다고 하는 것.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바로 세례 요한은 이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하기 위해서 먼저 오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은 죄가 없으심에도 불구하고 죄인과 같이 세례를 받으심으로 하나님의 구속 계획을 성취하고자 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세례를 받지 않아도 되지만은 죄인과 같이 세례를 받으신 것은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던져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의 길을 예비하라고 하는 것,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메시지를 오늘 아침에 기억해 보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기 전에 6개월 먼저 온 이 세례 요한이 외치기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하면서 주의 길을 예비하여 초림하시는 그를 맞이하라고 그랬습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지금은 초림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는 것이 아니고 재림하실 그를 맞이하기 위하여 회개하고 철저하게 준비해야 되는 때라고 하는 것을 우리 또한 잊지 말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주의 길을 예비하기 위해서, 우리는 재림하실 우리 주님을 맞이하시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믿음의 자세가 가장 중요한가, 그것이 오늘 본장에서 우리가 깨닫고 우리의 마음에 지켜야 된다는 거죠. 먼저 회개해야 된다고 하는 메시지입니다. 오늘 본문 1절과 2절에 보면 그때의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했습니다. 이는 초림하시는 주님이나 재림하시는 주님을 맞이하는 데에는 회개가 제일 중요하다는 얘기죠. 회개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그가 세상에 초림하신 목적이 의인을 부르러 오지 아니하시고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다 하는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게 됩니다. 그리고 주께서 오셔서 하시는 말씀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마태복음 4장 17절에 가면은 우리 예수님께서도 그 똑같은 메시지를 전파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을 맞이하는 데는 무엇보다도 믿음으로 회개하는 길만이 그의 길을 예비하는 것이고 우리가 살 길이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는 회개의 종교다. 가끔 목회하면서 몇 번 그런 이야기를 함께 나눈 적이 있습니다. 목사님, 너무 교회 가서 무겁게 회개하라, 죄 이야기를 하니까 자꾸 좀 기분이 좀 이상해져요. 좀 밝은 이야기만 해주시면 안 돼요. 뭐 가끔 그런 이야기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기독교는 제일 먼저 해결되어야 될 문제가 회개입니다. 죄의 문제. 이것이 해결이 되면은 저절로 우리에게 기쁨이 찾아온다는 거예요. 평안이 찾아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주님과 나와의 관계 회복은, 주님과 나와 가까워지는 가장 중요한 일은 내 마음에 가지고 있는 근본적인 죄의 문제를 내려놓는 것. 우리 인간은 다 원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을 통해서 십자가의 보혈로 주님을 통해서 그걸 해결받지 않으면은 우리에게는 기쁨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재림하실 주님을 우리가 맞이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마음을 다 내려놓고 시시때때로 회개하는 일들이 최고로 중요하다 하는 것. 그 다음에 죄를 우리가 자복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5절에서 7절 사이에 보면 이때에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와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니 요한이 많은 세례인들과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대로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런 말씀이 나타납니다. 회개라고 하는 것은 느끼고 뉘우치는 것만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진실로 지은 죄를 자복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 진정한 회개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회개의 3요소라 그러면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자신이 죄인인 줄 먼저 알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 죄를 슬퍼해야 된다. 슬퍼하면서 세 번째는 그 죄를 끊어버리는 행동이 뒤따라야 된다. 회개의 3요소라 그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내가 먼저 그것을 인정하는 것, 죄인인 걸 인정하는 것, 그리고 그 죄에 대해서 내가 날마다 슬퍼하는 것, 그리고 그 죄를 끊어버리는 행동이 반드시 뒤따라야 된다.
이론적으로만 회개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은 실제의 회개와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이론적으로 입으로 그저 날마다 회개를 외치는 것은 실질적으로 아무런 상관이 없는 거예요. 솔직히 자복할 때에 그 길을 예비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마지막 시대에 이런 회개 운동이 일어날 때에 우리는 살아난다. 회개 운동이 일어날 때 모든 것이 새롭게 살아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 중요한 구절을 읽어드립니다. 요한 1서 1장 8절과 9절에 보면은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는 것이니. 내가 죄 없다고 할 때에 내가 범죄하지 않았다고 나는 의롭다고 이렇게 말하는 것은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는 것이라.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함이라. 우리 속에 말씀이 있지 아니할 때 내가 의롭다고 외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다 근본적인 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내려놓는 것이, 이 죄를 자복하는 것이 주의 길을 예비하는 것입니다. 재림하실 그 주님을 맞이할 때 이 모습이 최고로 아름다운 모습이 될 것이고 승리자의 모습이 될 것이다. 오늘 이 마지막 시대에 우리는 이 회개 운동이 일어날 때에 모든 것이 소성하게 됩니다. 살아나게 된다고 하는 것. 힘을 얻게 되고 능력을 우리가 얻게 된다고 하는 것. 그리고 다시는 죄를 범치 말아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8절에서 13절까지 내용을 보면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지우리라. 손에 키를 들고 자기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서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다가 태우시리라. 유대인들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지 못하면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거기에 대한 비판이에요. 거기에 대한 메시지. 그러므로 진정으로 회개하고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너희가.
그와 같은 생활이 우리가 주의 길을 예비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하루하루 살면서 또 죄의 길에 가고 가고 하지만 또 그것이 생각나면 하나님 앞에 또 엎드리고 회개하고 하는 삶이 우리의 삶이 되라는 거예요. 그게 주님의 길을 예비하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서 손 씻고 세수한 것처럼 또 때가 묻거나 흙이 묻거나 먼지가 묻으면 또 손 씻고 또 세수하는 것처럼 매일매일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 우리의 깨끗함의 모습으로 나가는 것이 바로 회개라는 거죠. 또 넘어졌자 할지라도 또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이 자세. 세례 요한은 초림하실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고 주의 길을 예비하라고 오늘 우리에게 외치고 계십니다. 그러나 지금은 재림하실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를 갖추라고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회개하여 죄를 자복하고 다시는 죄를 범치 아니하려고 우리는 노력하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재림의 주님을 기다리는 성도의 모습이라는 것. 오늘 아침의 결론은 우리가 바로 사는 것, 하나님 앞에 바로 사는 것, 죄를 멀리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삶에 제일 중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에미나 마블 홀이라고 하는 분이 계십니다. 마이어스라고도 이름을 하고, 이분이 하나님 앞에 너무 죄 때문에 고민하다가 은혜를 받고 죄의 문제를 해결했어요. 예수 믿고 나니까 아, 그 주님이 나의 모든 죄를 다 걸머지셨구나. 주님이, 예수님이 내 모든 죄의 값을 지불해 주셨구나. 그걸 믿게 되니까 막 너무너무 감사하더래요. 그래서 Jesus pay it all이라고 하는, 예수가 모두 지불하셨습니다 하는 이 시를 자기가 써서, 찬송시를 써서 오늘 아침에 불렀던 197장 찬송가 가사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Jesus paid it all. 예수가 모두 지불해 주셨습니다. 그 예수만 우리가 바로 믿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면 큰 권능 얻겠네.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내 마음 곧 녹여주소서. 내 마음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주사 굳세게 하소서. 죄사함 받은 후 새사람 되어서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하여서 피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그래서 우리의 삶이 늘 이런 마음으로 주께 나가면서 주께 살아가야 된다고. 예수 믿는 사람은.
재림을 기다리는 우리의 마음은 내 마음이 늘 약하지만은 넘어지기 쉽지만은 주님이 나에게 힘을 주시옵소서. 그래서 내가 굳게 서겠습니다. 주님을 의지하면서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재림의 주님을 기다리는 우리의 자세라는 것입니다. 이 험준한 죄악된 세상을 우리는 이 마음으로, 이 찬송으로, 이 기도로 여러분 매일매일 이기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약하지만은 또 주님을 의지하고 오늘 또 이 믿음으로 우리의 약한 모습이 더 강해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모습으로 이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또 힘을 얻고 또 힘을 얻는 이런 우리 예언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고 우리 한 분 한 분 되셔서 예수 믿는 자가 이래서 강하고 이래서 좋고 이래서 행복하다고 하는 것 우리가 인정하고 이걸 보여드리고 이것을 전파하는 이런 믿음의 삶을 계속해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세례 요한이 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